안녕하세요, 여러분. Drive Nexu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방산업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 육군 주력 전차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첨단 기술력과 혁신적인 설계를 기반으로 완성된 차세대 전투 플랫폼으로 현대전에서 압도적인 화력과 생존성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이 전차의 외관 디자인부터 내부 구조, 성능, 안전 기능, 차별화된 기술, 가격, 그리고 최종 평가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 주력전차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전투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한 것이 특징입니다. 낮은 실루엣으로 설계된 차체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여 적의 탐지 가능성을 크게 줄였습니다. 차체는 고강도 합금, 나노 구조 세라믹, 복합 장갑을 조합한 다층 방호 구조를 적용해 뛰어난 방어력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전면 glacis plate는 각도를 최적화하여 탄을 효과적으로 튕겨내도록 설계되었고, 측면 모듈형 스커트는 대전차 미사일과 성형탄 공격에도 높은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차체와 포탑은 완벽히 일체형으로 통합되어 있으며 필요에 따라 장갑 모듈을 교체하거나 추가할 수 있는 구조 덕분에 향후 업그레이드도 용이합니다. 포탑은 기존 전차와 완전히 다른 혁신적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무인 포탑 시스템을 채택하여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완전 자동화 방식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차 승무원은 안전한 차체 내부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어 생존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주포는 최대 분당 열두 발을 발사할 수 있는 자동 장전 시스템을 탑재했고, 포신 길이를 최적화하여 발사 속도와 관통력을 모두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고해상도 열상 장비, 주야간 카메라, 레이저 거리 측정기와 결합된 차세대 사격 통제 시스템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정밀한 표적 포착을 가능하게 합니다. 차체 외부에는 삼백육십 도 전방위 센서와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어 전장의 상황 인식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내부는 작지만 매우 효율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전차는 전차장, 포수, 운전수 총 세 명이 탑승하며 모두 차체 내부의 독립형 장갑 캡슐에 보호됩니다. 디지털 콕핏 형태의 조종석은 고해상도 다기능 디스플레이를 통해 전장 데이터, 표적 정보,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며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작전 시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자동화 시스템이 많은 작업을 보조하기 때문에 승무원은 전략적 판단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 전차는 세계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천육백 마력급 차세대 하이브리드 터보 디젤 엔진과 전기 구동 시스템을 조합하여 on-road에서 최고 속도 시속 칠십이 킬로미터, 오프로드에서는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최신형 자동 변속기와 토크 분배 시스템은 어떤 환경에서도 부드러운 가속과 최적의 구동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능동 유기압 현가 장치를 적용하여 험준한 산악지형, 사막, 눈 덮인 전장을 포함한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주포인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는 이 전차 핵심 무기 체계로 다양한 탄종을 사용할 수 있어 운용 유연성이 매우 높습니다. 고폭 대전차탄, 공중 폭발형 프로그래머블탄, 운동 에너지 관통탄, 정밀 유도 미사일까지 모두 발사할 수 있어 전차전, 요새 공격, 드론 격추 등 다양한 전투 시나리오에 대응 가능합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은 에이아이 기반 예측 알고리즘을 적용하여 차량이 이동 중일 때도 초정밀 사격을 지원하며 반응 속도와 명중률 모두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보조 무장으로는 원격 제어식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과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 기관총을 장착해 근거리 보병 및 소형 드론 위협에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혁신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 주력 전차는 별표 별표 차세대 능동방호 시스템 에이피에스 별표 별표를 탑재하여 approaching 미사일이나 대전차 로켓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습니다. 에이피에스는 삼백육십 도 레이더를 통해 위협을 실시간 추적하며 요격탄을 발사해 공중에서 위협을 무력화합니다. 추가로 레이저 경보 수신기와 연계된 연막탄 자동 발사 시스템, 적외선 교란 장치가 포함되어 있어 적의 유도 무기를 무력화하는 데 탁월합니다. 내부에는 화재 진압 시스템과 폭발 흡수식 바닥 설계가 적용되어 있으며 에너지 흡수형 시트는 지뢰 및 급격한 폭발에도 승무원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엔비씨 방호 시스템을 적용하여 핵, 생물학, 화학 공격 상황에서도 내부를 완벽히 밀폐해 안전을 보장합니다. 이 전차의 차별화된 특징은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압도적입니다. 우선 에이아이 기반 전장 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전장의 데이터를 실시간 통합 분석하고 자동으로 전술적 권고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차체 후방에 장착된 소형 무인 정찰 드론 발사 모듈을 통해 전차 자체가 공중정찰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드론은 실시간 전장 영상을 제공하며 포병 및 항공 지원과 연계해 정확한 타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세 번째로 열신호 감소 기술, 레이더 흡수 도료, 소음 저감 설계를 적용해 전차의 은폐 능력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의 디지털 전술 네트워크와 완벽히 통합되어 다른 전력 자산들과 실시간 데이터 교환이 가능하며 전차 자체가 이동형 전투 지휘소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일 대당 약 천오백억 원에서 천칠백억 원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다소 높은 가격대지만 세계 최고 수준의 방호력, 화력, 디지털 전장 통합 능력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럼스, 레오파르트 이에이 칠, 티 십사 아르마타 같은 경쟁 전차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매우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 육군 주력전차는 현대 전장의 요구를 완벽히 반영한 차세대 전투 플랫폼입니다. 뛰어난 기동성과 화력, 최첨단 생존 장치, 에이아이 기반 디지털 전장 시스템을 모두 결합해 기존 전차 개념을 완전히 재정의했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장 상황을 주도하고 전술적 우위를 보장하는 전략 자산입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육군은 이 전차를 통해 미래전에서 더욱 강력한 억제력과 작전 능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